7월 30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 권위 있는 행위. 마태복음 8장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5장부터 7장을 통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권위 있는 선포를 하셨습니다. 이제 8장과 9장을 통하여 그 권위 있는 선포는 권위 있는 행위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흔히 기적이라고 말하는 예수님의 행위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출발은 나병을 치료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왜 나병 치료가 맨 앞에 자리했을까요? 나병은 영적으로 죄의 상징이며 사회적으로는 공동체에서 분리된 인간의 소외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치유될 수 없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나병과 그 나병에 대한 대처와 나병을 향한 심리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분리와 절망, 그것이 나병입니다. 예수님이 이 나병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예물을 드림으로 병이 나은 것을 입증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첫 기적 행위를 통하여 두 가지를 분명히 하십니다. 죽음의 절망에 빠진 인간에게 생명과 희망이 시작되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는 분이 아니라 완성하는 분이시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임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아들이라는 것을 드러낸 사람입니다. 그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이었습니다. 가버나움의 백부장. 그는 자기 하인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가서 고쳐주리라 하시는 예수님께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낫겠나이다 하고 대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놀랍게 여기시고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말씀하시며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음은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누리는 열쇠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언급하는데 이방인의 믿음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믿음은 유대인과 비유대인을 뛰어넘어 동일하게 허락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성난 물결 앞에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믿음이 작다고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반증됩니다. 26절을 보십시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셨나요?